안녕하세요. 헬로 요리 쿡맘이에요. 오늘의 요리는 오징어 젓갈 볶음밥을 만들어 봤는데요. 냉장고를 정리하려고 봤더니 오징어 젓갈이 한쪽에 있더라고요. 먹다가 남은 잔반으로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오징어 젓갈로 반찬이 아닌 요리로 손쉽게 집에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예요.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리얼! 파기름을 넉넉히 넣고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은 다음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주세요. 여기에 먹기 좋게 자른 김치를 넣은 다음 볶아주시고요. 김치 양은 젓갈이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한 양으로 조절해서 넣어주세요. 밥 두 공기와 오징어 젓갈을 넣어주시는데요. 오징어 젓갈은 두 젓가락 정도 넣어줬어요. 김치와 오징어 젓갈의 짠맛들이 짜지 않게 밥양을 조절해서 볶아주시면 되니까 간을 보시고 너무 짜지 않게끔만 조절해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볶아주시다가 여기에 후추와 국간장을 살짝 넣어주세요. 익은 김치에 따라 간이 맞으시면 국간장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. 한 번 더 볶아주시다가 마무리로 통깨와 참기름을 넣고 볶아주시면 맛있는 김치 오징어 젓갈 볶음밥이 완성됩니다. 여기에 상추와 계란 프라이해서 같이 먹으면 신선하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. 김치와 젓갈로 이용해서 만든 볶음밥이라 간을 굳이 안 해도 되니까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먹다가 남은 오징어 젓갈이 있으시다면 김치와 함께 맛있게 볶아서 쿡맘의 레시피대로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또 보러 오실 거죠?